자, 안녕하십니까. 이거는 뭘까요? 지금 이거는 미생물을 발효를 해서 살균 살충제를 제가 만든 걸 소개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미생물을 먼저 한 20시간 배양했다가 여기에다가 황토 유황합제, 그 다음에 자담 오일, 그 다음에 글루코사이드, 그 다음에 가성가리 이렇게 혼합을 해서 이거를 일반 화학농약 대신 살포를 하면 여기 고추밭 있죠. 고추밭에 탄저, 그 다음에 담배나방, 일반 배추, 그 청벌레 있죠. 그런 거 노린재, 총채벌레, 웬만한 벌레들을 거의 다 잡을 수 있는 천연 농약 살충제입니다. 자, 미생물을 발효시켜서 만든 농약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살포하자마자 바로 씻어서 먹어도 몸에 아무 해가 되지 않는 천연 미생물 살균 살충제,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지금 제가 500리터를 한번 만들어서 고추밭에 여지껏 사용하다가 이게 다 소진돼서 어제부터 미생물을 배양을 해서 오늘 오후 지금 2시, 한 3시쯤 돼 가는데 20시간이 돼서 이렇게 혼합을 해서 살충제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주 효과 좋고 또 일반 화학농약보다도 몸에 건강하니까 바로 마스크 안 쓰고 이거 분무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 원액을 바로 사용을 하면 아주 좋더라고요. 제가 웬만한 벌레로 실험을 했는데 배추 열무 뜯어먹은 벌레도 살포하자마자 얼마 안 돼서 다음날 보니까 모두 말라 죽고 싹 방제가 됐더라고요. 그 다음에 다른 벌레들도